한번 나가면서 먹자.
수검 정마, 수검 정궁 고치지?
응.
야, 치유 이천이백이야. 맞아.
똥 맞아네.
다 적중히 봐라.
음,
음, 이거 먹어야겠다, 나. 파란 거.
어,
어, 위에도, 위에도 두 개 있다. 일단 이거, 이거 하나 잡고 넘어가자.
뭐야. 음, 재밌겠는데? 걔네 맨날 같이 하는 애들이잖아.
음, 음,
음.
응, 맞아.
변신해서 맨날 같이 하는 애들.
내 밑에 먹고 있어. 네.
이거. 가자. 일단 붙어봐, 그냥. 못 팔고 들어갈게.
음. 지금 다 시켰어?
아니야, 아직 됐어. 일 번 정리야.
음,
날 묶어놨어. 일 번 까봐. 전부야, 그냥 까, 그냥 까.
음.
주보다. 주보까지 들어가네.
영절,
일 번 영동 끊었어.
풀렸어?
나이스.
일 번 컷.
어,
오케이. 또 어딨냐?
치유 생마차.
이 번. 아, 삼 번 받아. 이 번 볼게.
어, 사 번.
이 새끼 회피다.
아, 영절.
아이, 이 번 컷.
음, 끝. 음, 다 끝, 다 끝.
아,
수호 어딨냐? 수호 시체 좀.
수업 끝.
아니, 아니, 시체. 나 이 층 찍어놔야 되는데, 수호 안 찍어놨는데?
아이, 대학교 있었네, 씨발.
아, 됐어, 됐어. 나중에 찍어요.
오케이. 뭐부터 잡자?
음.
제가 찍은 호두요? 아, 없어졌다.
오케이. 이거
아, 마이크 끄고
오케이.
돌려, 그냥.
있었어.
어, 녹화하고 있냐?
네.
음, 나 봐야겠다.
속주, 속주 다 들어갔어.
아, 오케이.
가자.
아, 대역 괜히 썼네. 이따 쓸 거 그랬나?
이번에 노균이야?
아무도 안 치던데.
이번엔 수폭 걸게.
어,
아,
상대 조합은요?
후검 궁정호치.
그건 그,
야, 수- 수호 찍히는 사람. 아, 저, 시- 시체 때문에
공정호치.
저,
안 찍혀, 이씨.
좀, 찍으면 말 좀 해줘. 어디 쳤으면 냉. 찍었고.
위에 있어야겠다.
오케이. 이거 확인하고.
균, 균자 돌리나 본데?
음, 그럴 것 같아. 일 분 남았어, 근데 아직. 한참 남았어, 걔는.
응.
저 신결 있어요?
음.
오케이. 평타만 쳐, 평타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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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평타만 쳐. 준비.
아.
<clears throat> 이거 일, 이 갈 거야, 일, 이.
뭐야?
그냥 평타 쳐. 일, 이, 일, 이 준비.
어,
아, 진짜.
이번에 디피 하나 써야겠다. 어, 온다. 가자.
이거 육 번 나무야?
육 번 깔,
아,
오케이.
육 번 나무?
육 번 넘어가고. 어, 돌아.
어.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으로 와봐. 다 와봐. 가자. 일, 어, 일 번 버리고. 삼.
육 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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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케이. 나무에. 자, 여기 삼 번 봐, 삼 번.
어. 사 번 쪽 수폭?
삼 번 봐. 아, 삼 번 봐.
아, 나, 나 찍혔다.
어, 퍼졌어. 면제 들어갔다.
나 녹았어.
삼 번 컷. 됐어. 일 번 봐.
아, 삼 번
일 번 봐.
공절.
일 번 넉백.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올려놨어.
야, 치우 봐봐. 아이, 꽂았다.
오케이. 사 번 볼게. 사 번 넉백.
개못, 개못하는,
아, 넘어졌어, 넘어졌어. 나 죽었어, 죽었어.
아까 이 봐.
나 소부 땡겨야 될 것 같아, 그냥.
이 봐, 이 봐.
땡기는 중.
어, 됐고. 오 번. 오, 오,
땡기는 중.
개못하는데?
오. 어, 존나 못해. 오, 육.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
아, 끝났네?
그냥, 그냥 죽어요.
<laughs>
뒤에 이거 잡자.
어, 나를 못 녹였어.
신결 타이밍, 신결판이라고.
아니, 아니, 원래 나한테 지금 딜빵, 아니, 딜빵을 나한테 했, 했는데, 방금?
내가 먼저 녹았어.
포획으로? 포획하면서 딜빵 같이 들어왔거든?
음.
그래가지고 아마 스킬 빠져서 그랬을 거야.
음,
따로따로 쳐가지고. 이거 문 쪽이자.
<clears throat>
문만 쪼개? 문만 하고 빼자.
뭐야, 안 먹어져.
<clears throat> 뭐야, 우리, 나 진원이 왜 안 들어오냐? 뭐냐?
대역슬러나? 땅 적혔는데?
그래, 방금 분폭 하나 빠졌거든?
음, 벽이겠다. 오케이. 나 중에 빼볼게.
음.
음,
중에 빠졌어. 스킬 올려.
어,
가자. 이 번 봐, 이 번.
어, 이번 쪽 수폭이야.
음.
어? 아, 이, 이 번 보라니까?
수폭 들어갔다.
이, 번 딜빵 나야 돼.
어,
일 번을 돌려, 일 번을 돌려.
아, 일 번 가, 가도 될 것 같아.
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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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절.
오케이, 일 번 집편, 일 번
사 번 나무.
아, 불렀어.
집편.
불렀어.
아, 죽었다.
불렀으면 다 죽었어.
아, 전보구나.
일 번 풀릴 거야, 이제 또.
전보야, 전보야. 어, 이 번 봐봐. 일어나자, 아, 일어나자마자 삼 번 봐.
소보 돼?
누나 바로 소보 땡겨주고.
소보 안 되겠구나.
아,
혼자 먼저
소보 안 될 것 같아.
죽었네, 이거.
녹았어.
그냥 삼 번 봐.
얘 피가 안,
어. 정보 들어갔어, 일 번.
일 번 피가 안 보여.
회피 아니야, 돼? 다시 가야겠다.
포지션 잘 봐. 그러지 마. 쟤 방금 그냥 중앙에 들어와서 굴린 거야.
<clears throat>
가자. 내려, 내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갑시다. 쟤 저 밑에 굴리고 있거든. 밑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내려갈게. 아, 이거 얘, 얘네 거 되겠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저거 한번 더 까고 왔어야 되는데.
비호가 벗었나?
음.
이번, 이번 균자 없어. 가봐.
에, 에,
오 번 볼 거야. 오 번 보자. 가자. 들어가봐. 오 번 봐. 호법 볼 거야. 발 묶어놨어. 됐어. 이.
어.
이. 간결 넣어놨어.
공절 줘.
나 수면 다운. 이 봐줘. 돌려. 사로 돌려.
너가, 너가, 너가.
사로 돌려. 치우로 돌려.
쟤네 신속?
사로 빼.
공절.
굴렀어, 우리.
네.
좋아, 나이스.
아, 한 명 못 풀었다.
사 돌려.
누나, 누나 집변.
사 돌려.
나 직변이야.
어, 사 돌려.
음.
아,
아, 씨발.
사도 빼.
영절.
봤는데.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내가 너무 못했다.
맞아. 이거, 이거 잡자, 앞에.
혈벽 십오 초.
이렇게. 이번에 균자야.
음,
<clears throat> 밑에 거 돌리고 가자.
두 번이겠지, 쟤네. 위에.
그럼 펜트만 쳐. 바, 바로 붙을 거야. 왼쪽으로 올라가서 붙을 거야. 가자.
에,
어? 앞라인 다 붙어줘. 가자. 일 번 가. 일 번 가.
일 번 넉백.
일 번 딸, 컷.
나이스.
사. 사 봐봐.
음.
바로 사 봐봐.
치유도 넉백.
나, 나 녹았어.
와, 개노 같다.
아, 됐어. 됐고, 이.
땡겨줄게.
소보, 소보 해주면 돼, 바로.
나도 녹았어, 씨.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삼.
공절.
음.
바로 땡겨줄게.
시야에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왜 이렇게 커?
아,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치융이요?
가자, 가자. 너 돌리고 가자.
<clears throat>
아, 정력 터트리니까 너무 좋다.
누나 정력 터트리기 힘들어. 전보에다 되어 있으면. 단판에도 전보 돌아올 거야.
그래서 너무 좋다.
응. 어, 확인, 정력 안 터질까 생각해야 돼, 그래서. 그 검성님이 이번 칠 때 명치세 좀 입어주세요.
어, 나 떨어졌다. 씨.
아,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뒤로 좀 빼자. 네, 알겠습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음, 왜 노빈자?
<clears throat>
음,
와, 와. 붙어, 붙어, 다 붙어, 다 붙어. 꼬리 있으면 안 돼. <clears throat> 평타. 온다.
온다.
준비.
음,
들어간다, 들어간다.
뭐야, 되네. 이거 돌려. 평타 돌려. 돌려 가자. 따라가자.
할 수 없습니다.
됐어, 가자.
<clears throat>
한 번만.
아래 가, 아래 갔냐?
밥은 먹고 싶다.
응, 우리 쪽으로 갔어.
갔구나.
왜, 왜 우리 쪽으로 갔지? 우리 거 돌리려나? 맞네. 가자. 붙어 가자. 바로 붙어.
음.
보고. 이번에 균제 없어? 일, 일 번 봐. 일 번 딸.
꼭 들어갔어. 일 번만 봐.
일 번 더 빼. 일 번 더 빼.
진짜 줘.
수 나무.
아, 삥 났다.
아, 치, 치 나무.
오케이.
치 다시 한번 더 재워줄게.
어, 나 좋아.
나이스.
아, 오케이. 이 번, 이 번 봐. 우리 이 번 봐.
할 수 없습니다.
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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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돌려봐.
저 땡겨.
삼 돌려봐.
네.
조금만 뻐겨줘.
삼, 삼 끝까지.
아, 대상이 안.
삼 끝까지. 버려. 사. 사 올렸어. 사 봐봐.
김성 프리딜한다.
어,
어, 이거 사 따고 볼게. 사 따고 볼게. 나,
이 번 전보.
못
아, 씨발, 그거 못했어. 스턴 맞았어.
사, 사, 사 까야 돼. 사 컷 내야 돼. 냈어? 못 냈네?
못 냈어요.
네. 사 번 딸.
사 컷 내면 일 번 봐. 일 번 봐. 아니다. 이 번 봐. 이 번 봐. 어차피 없어, 우리. 일 번 자부.
회피.
일어났고. 일어나. 다시 가자.
<clears throat> 이번에 나 대학 된다.
싸움 계속 지네.
아이고, 시작 뭐.
쟤 또, 어, 쟤는 뭐 하는 거냐, 저거. 아까부터.
어, 저장소.
이거, 이, 이거 제장치 좀 찍어줘. 어, 어.
응. 뒤에, 위에 애들 났다.
오케이. 그거 잡고 가자.
<clears throat> 공성 좀 조져주면 안 되나? 아우, 씨, 야, 공성 존나.
일, 이 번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내, 내가 궁성을 그러면 일 번을 찍어줄게. 성훈아, 네가 이번에 무조건, 무조건 굴려야 된다.
어,
만약에 우리가 이 번 찍었는데 안 굴리면 우리가 져.
아래 있다.
우리가 굴러서.
철벽, 철벽.
아,
이 일로 갈게, 이 일로.
음.
음, 음,
이 일사. 가자, 붙어.
얘네 올라간다, 위로.
음. 우리 이거, 이거 평타만 쳐. 다시 돌려놓고 하자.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네, 얘들.
음, 온다.
음.
와요.
어. 이 일사.
음,
이 일사.
한 달.
어.
이은신.
이번 은신이야.
이 번 숨어있어. 어, 이 번 나왔어.
공절. 굴렸어?
네.
우리도
같이
우리도 골랐어.
골랐다.
굴렸네? 어,
어, 사 번 볼게, 그냥.
골랐어. 바로, 바- 어.
어.
음. 하고, 우린 바로 일어나자마자 이 번 봐.
네.
아, 씨발, 정말 쿨이었네.
아, 씨발.
삼 번? 삼 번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삼 봐봐, 삼 봐봐.
녹았고.
됐고, 이, 일 봐, 일 봐. 일 넉백.
사 번 영절 중.
일 전보, 일 전보.
나 터졌어. 이
소부해,
사 번 영절, 사 번 영절.
번 봐. 이 번 봐.
이 번 땄어요.
오케이, 이 번 봐, 이 번 봐, 이 번 봐. 어.
이 번 땄어요. 오 번 간제. 일 번.
사 번 정절 풀렸어.
오케이, 사 번 볼게.
어, 사 번 영도 넣어줄게.
사 번 보자.
넉백.
어.
나 녹았어.
사 번 영도 들어왔어.
사 번 딸이야. 사 번 컷.
사 번 컷.
삼 봐, 삼 봐.
한 번 다녀.
오.
커버 가능해?
어,
오, 얘 뭐하냐.
오케이, 괜찮아. 나 궁성한테 직변하고 그냥 공절 들어왔어.
어, 버려, 버려, 버려. 내려와, 내려와. 버려, 버려.
저 쟤네 애들.
응, 돌려, 돌려. 그쵸? 다음 거 안 돌려놨지. 이것만 돌려놓자. 그냥. 음. 이번에 들어오면 내가, 아, 잠깐, 충환을 먹어야 되는데. 음.
이번 판 신결.
음.
아.
한시 먹고 이 번 제가 찾아.
나 특변 대역 없어.
네, 일일사요. 이번에도 일일사.
나 일 번만, 일 번만 계속 한번 끊어볼게. 끊을 생각.
오케이.
음, 오케이.
어차피 검성 두 명 딜이면 되잖아.
<clears throat>
음. 뛰어 내려가자.
따라갈까?
준비해. 뛰어 내려. 제 쫄로 가면 뛰어 내려갈 거야.
응.
가자. 꼭. 뒷라인 잡자. 이일사.
음,
공절.
일 번, 어, 이 번 본다.
난 튀겼다.
아, 녹았어, 나. 미안. 못
신결 줘.
우리 팀.
돌았어.
신결
일, 일 봐,
공절.
줘.
일 봐.
아, 맞다. 미안. 풀어주면.
나 돌아, 나 돌아. 나 도는 중.
이거 치유 군다.
아, 씨발.
어, 영절, 영절 삐난 것 같은데, 방금?
나 멀리 돌았어. 나 멀리 돌았어. 빨리 해봐, 여기.
그랬구나.
아, 내가 어정쩡해.
아, 내가 늦게 줬다.
일 번 봐. 일 번 전부야.
나 서보서, 찍봐.
일 번?
아,
소생석
이 봐, 이 봐, 이 봐,
안 돼.
있어?
이 봐. 그냥 이
나 방어야. 나 방어야.
소생석.
거, 공격할 수 없습니다.
소생석 없어?
응.
오케이. 대역이 언니였다. 아, 전보구나.
아, 씨발, 방어 찢어졌다.
다시 가야겠다.
아, 내가 잡힌
신결 왜 안 썼어?
늦었어요. 죄송해요.
집중하자. 브리핑도 필요 없는 거 하지 마. 필요한 것만 해. 말 섞여, 오디오.
예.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존나 우왕좌왕했어.
어, 아, 신결 날렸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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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철벽 돌지.
네, 철벽 있어요. 하고 젤리도 되고.
오케이. 음, 젤리는 좀 아껴두자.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비슷하네, 점수.
음.
공, 거리가 너무 멉니다.
네, 젤리 아껴둘게요, 아직. <clears throat> 바로 올라가자. 돌리고 가자. 내려갈게요.
아, 검성 존나 아프네, 씨.
이번에 일, 이, 사로.
앉아놓고 시작하긴 했는데.
이번에 일, 이, 사.
음,
아, 이거 스킬 깨야 된다.
대상이 맞지
있다, 바로. <clears throat>
삼, 일, 이. 삼, 일, 이 가자.
네.
네.
준비해. 스킬 올려. 가자.
음.
사, 뭐야, 어딨어, 이 새끼.
사 번 스폭?
어, 삼 봐. 삼부터.
아, 너가,
네.
거리가 너무 멀.
삼, 일, 일, 일.
일 번 전,
일 번 전보야.
아, 상황이.
오늘 줘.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이 멀러, 이 멀리 있어.
이 번 단제 넣어놨거든.
저쪽에 있어.
이 번 단제 넣어.
아!
어.
죽여버려, 씨발라.
치유.
아, 나, 여- 나 공절이다.
어,
나 혼자 공절이야.
일 봐봐. 일 봐봐.
아, <clears throat> 아, 치우 떡마대야, 씨발, 존나 안 걸려.
일 봐. 그래, 일 끝까지. 일 끝까지.
지금 아예 안 봐.
이거 삼 딸인데. 어?
끝까지, 일 끝까지. 일 끝까지.
난 삼 번 딸이야.
그래서 삼. 어, 삼 봐. 삼 봐. 나 스킬 없어.
아이고.
삼 봐.
나, 나 소보 좀.
삼 번 치유랑
어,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좋아.
어, 치유 따로 있어.
잘하고 있어. 사 번, 오케이. 이
거리가
오 번 버려, 버려.
번 온다.
어, 이 번 봐. 그냥 이 번 잡고 가자.
아, 왜 소부 안 찍혔지?
이 반대로 있어서 그래.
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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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나 못 풀어주나? 주나?
잠깐, 나 서부 중, 서부 중.
아, 상처 뺐어. 포획도 뺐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응.
소부할 때 누나 항상 소부콜 좀 해줘.
응.
<clears throat> 일, 이, 사.
나 이번에 치유 직변해볼게.
이번에, 오케이, 이번에 일, 이, 사.
음,
이번에 문제 없어.
어, 손목.
뛰어 내려갈 준비. 가자.
음,
일 번 봐.
거리 거리가 너무
제발 넉백. 안 터졌어, 씨. 일 번 버려. 이 번 볼 거야. 이 번.
음. 쟤 수포, 번 수포.
치유 직변, 치유 직변!
이 번 간결.
어,
치유 직변, 나, 나 그거 빨리, 빨리, 빨리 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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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릴게, 굴릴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서부, 서부,
치유 굴려야
이 번 딸, 한
서부.
돼.
대만.
아, 좋았다.
서부, 서부.
아.
풀었어,
일 번 봐.
전부 들어갔다.
풀었어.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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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이 번 돌려.
아, 못 굴렸어.
나 직변이다, 나
일 번
일 번.
직변이다.
충에 없어요. 일 번 충에 없어.
일 번.
아, 죽었어.
컷.
음, 일 번 가.
있습니다.
삼, 삼, 삼 봐봐.
어, 치유 괴롭히기야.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삼을 돌려.
아,
어.
음, 나 넘어갔어.
계속 괴롭혀주고. 삼 끝까지 봐봐.
치유 잘하네. 아유. 소보 가능해? 또?
치유 충에 빠짐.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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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해줄게, 해줄게.
치유도 충에 빠짐.
음.
넉백. 아, 까비 안 됐고.
나 서부야.
어.
음,
아, 멀다. 십 대 멀어서 같이
이 번 안 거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들어간다.
이 번, 이 번 봐봐. 나 터졌어.
너무 멉니다.
또 서부 중.
음,
거리가 너무 멉니다.
부르면서 해.
아, 씨발, 띵.
음.
아, 녹았다. 아.
네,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오십
이 번 될 거.
괴롭히지 마!
퍼센트. 됐다, 소부 됐다.
치유 아직도 충에
일 번.
나
없어.
어,
영절이다.
사 봐. 사 봐봐.
이 영자, 아, 저항, 씨발.
<laughs>
<laughs>
아, 씨발, 저항 떴어, 또, 씨발.
나 또 넘어졌어. 쟤네 치유 컷이야.
일 봐. 일 봐. 일 봐.
아, 몰라. 수업 땡겨, 씨발.
일 번, 공절.
어, 나 소보 땡기면 굴리고, 굴릴 수 있어.
공절.
아, 공절 말했지.
아이고, 까비. 어렵네.
얘네가 여기서 계속 합류해서 어쩔 수 없어.
응.
어. 와, 치우, 개, 치우 안 굴러가, 씨발.
너 장치 타고.
치유가 안 굴러.
이번 판 철벽.
그거 적중 입었는데도 안 골라?
어, 안 굴러.
음, 삑이 나.
와,
삑이 계속 나.
똥 맞아, 똥 맞아.
대박이다.
스트레스 받네?
음.
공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래로부터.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들어갈 준비. 가자.
이번 철기.
더. 다 붙어, 다 붙어, 붙어. 고. 스킬 올려.
응.
가. 사 번 봐봐.
응.
버리고 일 번, 일 번.
미룡절, 미룡절.
어, 일 번 봐야 돼.
아, 삑.
아,
됐어. 이, 이.
아, 미룡절 못했어.
네.
소부 땡겨봐.
응, 땡기는 중.
이 번 컷. 사 봐봐.
우리 따로, 따로 있다. 큐랑
사 봐.
난 삼 번 단지.
멀어, 우리.
거리가 너무 멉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네.
아, 씨발.
치유 축인 빠졌는데.
멀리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음.
몰라, 땡겨.
땡겨, 땡겨.
아, 떴어, 떴어.
뭐 땡겨.
너무 멀어, 너무 멀었어.
떴어.
우리 방금 포지션 어떻게 된 거냐? 일단 해봐. 계속 해봐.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봐. 뒤로 와, 뒤로 와.
그건 나왔다, 이거.
뒤로 와, 뭐해? 이 번 봐, 이 번 봐.
음,
아, 좋겠다. 싸움 열렸다. 빼, 그냥 빼, 빼, 쭉 빼. 그냥 빼, 빼, 버려, 버려, 빼.
보이지 않습니다.
한다, 그냥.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육천.
대상이 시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상을 찾 대상을 찾을
치유가 저항 계속 도네.
일사이.
거리가 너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와.
음.
와저셋 개빡친다, 씨.
수폭 있냐, 우리? 수폭 돼?
지복 있어.
오케이. 그럼 사 번, 사 번 보고 수폭 찍어줘.
예, 예.
앞틀림으로 해도 상관없어. 가자. 일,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야.
환영 쓰고, 철갑에 환영 쓰고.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더, 고.
은신했다. 아, 씨발.
일, 이, 사.
아, 사 번 스폭 들어갔어?
어, 일, 이, 사. 얘 이거야.
정보.
그냥 봐, 그냥 봐, 그냥 봐, 그냥 봐, 끝까지 봐.
공절.
됐어. 이,
소 땡?
삼.
아니, 소부 해줄게.
아, 소부 땡기지 마, 소부 땡기지 마, 소부 땡기지 마.
이.
저거 교전 봐, 교전 봐.
됐어. 뭐 매달한 거 냅두고. 오 번 봐. 사 번 봐. 뭐 하냐, 저.
뭐 하는 거야, 이거?
시간 끄네, 저거.
이저 씨발년아.
너 왜 장막까지
냅다, 냅다, 냅다.
뛰어내렸어?
못 뺐다.
아, 씨발, 계열받네.
노란 거 돌려줘.
아,
응, 오케이.
병신 새끼 저거, 씨. 왔다, 앞에. 야, 치 없는데 그냥 뛸까? 저기 앞에? 그냥?
어, 해도 돼. 잠깐만, 이만 잡고.
응.
늦었다. 오겠다.
쟤네 치유 충에 삼 분 사십 초.
신결 돼?
마, 말실수 붙어봐.
신결 안 돼. 철벽.
아, 나 도핑 거 먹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 파, 파란 거 먹자. 집 쪽, 오케이. 좀 올렸다, 씨발.
저, 저거 굴리자. 이거, 이거 하고 가자. 합류 됐을 때.
거의 한 싸움.
우리 아직 젤리 아꼈지?
나 이번에 치
응.
온다.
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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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
이번에, 이, 이번에 풍조. 어, 이번에 풍조 받아.
네.
코어님 이번에 지킬 올려주세요.
<clears throat>
가자.
나도 참가 넣어야겠다.
나 철벽. 신결 칠 초.
아래 내려가냐, 너? 아니구나, 앞에구나.
일, 아, 이, 일, 사, 이. 가자.
음.
신결 칠 초.
같이 붙어줘. 가자. 아, 이 새끼 똥 존나 싸놨네. 지킬 올려. 가자.
일용절.
공절?
아,
어.
아, 나 영, 나 특변!
됐고, 사, 일, 사, 사, 이.
아우, 안 풀려, 씨발. 나 바로 소분 땡겨봐.
이 봐봐, 그냥.
아, 굴러가겠다, 이거. 아이고.
그냥 이 봐봐. 그냥 이 봐.
땡겨줄게, 땡겨줄게. 자리에서.
이, 이번 전보야, 그냥 봐.
아, 넘어졌어.
정물 들어.
공절. 풀렸어.
나 정화 좀, 정화 좀.
띵이었어. 아, 정신없어.
와, 사 번 존나 굴러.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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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 사,
아,
쟤네 신속이야.
네. 삼 번 단제 넣어.
나 놓았어.
사 번 컷.
삼 번 단제 넣는.
오,
오케이, 오케이. 소부
서브,
삼, 삼, 삼,
땡겨봐.
서브.
삼 번 딸, 삼 번 딸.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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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야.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호두 잡아야 돼요.
점수다, 점수다.
어, 잡아.
안 맞게.
잡아, 잡아.
호두 안 맞게.
어, 어, 잡아. 한 번 더 넉백.
이등 빠졌네.
이중 뺐어, 얘. 정신. 빼자.
일 번 또 내려왔네.
오케이.
일 번.
어, 내려와, 내려와. 상관없어.
빼, 빼, 빼.
내려와. 또 돌려, 돌려. 이- 이- 다음이 막삼이야.
어.
네.
음,
수폭 돌지.
나 대역.
훅 돌았어.
일, 이, 사. 치유해줘.
네.
나 아무것도 없다, 나.
나, 나, 나 이번에 투자에다 분파 찍을 거야. 아예 원자밖에 안 돼.
아, 나도 없어.
나 균자 안 돈다. 원자밖에 안 돼.
나 이십 초만, 이십 초만. 나 광고만 돌리자.
오케이. 쟤나 들어올 거야, 아마?
아, 삼 자? 삼 자 갈게. 그냥 삼 자로 킥, 아, 이, 이 자로 갈게, 이 자로. 지켜줘, 올려야 돼. 균이 없나? 균인데.
뭐 신결 뭐 아무것도 못 쓰네.
됐어? 가도 돼?
음.
오케이, 내려와, 그러면, 붙어.
그냥 견제만 할까요? 시간.
응.
육 번 나무 이거.
가자. 아, 일, 일 봐봐. 나 분파 찍어줄게.
아, 씨발.
분파 찍었어?
공절.
나야, 나 돌아.
일 번 넣고.
나 녹았어. 아, 못 굴린다, 왜. 아, 씨발. 소보해봐, 소보해봐.
일 딸인데.
사 번 쪽 수폭.
됐어.
어, 소보만 땡기면 돼, 소보만 땡기면 돼.
나, 오케이. 이 봐, 이 봐,
사 번.
네, 전보.
이 봐.
어, 이바, 이바.
이 올려놨어.
뭐,
오케이, 나이스.
삼,
소보 땡겨. 어.
삼, 삼. 나야. 삼 봐.
음,
나야.
아, 사 번. 아, 밴 들어왔어, 저기. 아, 사 번. 개필이다, 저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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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소보 한 번만.
음. 땡겨.
나야, 나 찍혀있어.
오케이, 소보 땡겼어.
어, 됐어.
나이스.
오, 오 봐, 오 봐.
나이스. 이겼다. 아.
일 번.
일, 오, 육, 육, 육.
고생하셨습니다.
와, 씨발, 칠 존나 <laughs> 개빡치네.
수고들 하셨어요.
이거 입구만 끝나.
와, 존나 안 박.
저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저 이 번 저거.
어.
저, 저, 저 돌리면 안 돼? 못 돌리게.
뭐야, 이거.
거리가 너무 멉니다.
죽여, 씨발년, 이거.
대상을 찾을 수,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삼 번 돈다.
삼 번. 어, 삼 번 봐.
한 번 죽여.
발 잡아.
그냥 쭉 가면
어, 장결 넣어놨어.
거리가 너무.
일 번 봐. 일 번 봐.
일 번, 일 번 죽였어. 오케이.
아, 됐어. 삼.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예.
수고들 하셨어요.
와, 빡시다, 씨발.
<laughs> 고생했습니다.
야, 맞아, 맞아, 떡 맞아. 개빡세다, 씨발.
<laughs>
안 굴러.
와, 근데 이천삼백이면 얼마나 쩌는 거야? 쟤는 이천삼백도 아니잖아, 그쵸?
아, 이천이백일걸, 아마?
아, 이천삼백은.
이야, 미치겠다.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저항 뜨지?
아니, 차라리 저 궁.
왜 이렇게 정이 되냐, 근데?